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상당히 추운 날씨입니다. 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집에서 구들장 신세를 지고 있자니 답답하기도 하고 해서 다시 아, 금강가에를 나왔습니다. 아, 돌이 또 멋이 있는 것이 있는지, 아, 제 눈에는 다 멋있어 보입니다. 이게 뭐 돌이라기보다는 수마가 완벽하게들 돼가지고 이게 보석이지, 이게 어디 돌입니까? 이게 이게 다 보석으로 보입니다. 보석. 아, 이 보석 좋습니다. 아, 진짜 좋죠. 그냥 평원으로 딱 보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. 아, 여기 가운데 그냥 봉이 탁 올라와야 좋은데 그냥 평원만 있기 때문에 안 갖고 갈랍니다, 저는. 아, 여기서 옛날에 이런 오석에 봉이 탁 올라온 걸 한 점 해가지고 지금 제가 소장을 하고 있는데, 여기는 다양한 돌이 나옵니다. 여기가 금강 하류인데, 아, 돌들 정말 멋있죠. 아, 조금 적어서 단점인데, 뭐 적어도 나름대로 또 볼만하니까 볼만한 돌이 나오면 멋집니다. 돌들이. 아, 다 멋있어요, 다. 이 만지면은 감촉들이 수마가 잘 돼가지고 아주 끝내줍니다. 끝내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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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저 물을 먹으면 태양으로 보이겠는데요. 쫙 수평선에, 바다 수평선에 해가 탁 지는 건지 뜨는 건지. 물을 한번 묻혀볼까요? 이거 괜찮은 돌 같은데요. 어우, 이거 괜찮은데요. 자, 강물도 한번 보십시오. 물을 한번 묻혀보겠습니다. 아우, 뒷모습은 각이 졌는데 뭐 앞모습만 보지 뭐 뒷모습 봅니까? 아우, 양석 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어, 의미가 있어요, 돌이. 이게 조금 둥그스름한 색으로 나왔으면 더 좋을 텐데, 아, 갈등됩니다. 아, 이거는 가져가 보겠습니다. 자, 한 점, 어, 여기다 딱 올려놓고 첩을 싸서 이게 올려놓고 탐색을 하고 내려오다 보면은 어디다 놔둔 줄을 모릅니다. 표시가 안 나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돌을 딱 싸가지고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은 잘 보입니다. 아, 근데 호미가 또 어디 갔지? 아, 아, 저기 있네요. 아, 정말 큰일입니다. 큰일. 아, 괜찮네요. 수평선 위에 딱 그 노을, 노을로 보이고, 노을 지는 햇살, 해가 넘어가는 모습으로 또 상상이 됩니다. 아, 뭐 팔아먹을 거 아니니까, 아, 이런 것도 변화가 좀 있습니다, 돌이. 아우, 음, 이거는 더 살아라. 자, 여기는 온갖 돌에, 석질 돌에 문양 같은 것이 많이 나옵니다. 이쪽은. 아, 투가 뚫린 관통석도 많이 나오고, 변화석도 나오고, 또 모양이 잘 잡힌 선돌도 나옵니다. 오석도 나오고. 이야, 석질 참 죽입니다. 죽여. 이야, 참. 이 애기 피부 같아요. 피부. 아, 정말 너무 좋습니다. 이런 거 그냥 마당에다 갖다 놓고 물 뿌리면서 보면은 뭐 강에 올 필요 없습니다. 강에. 이야, 좋습니다. 근데 여기는 이런 돌들이 많으니까 가져가지 않겠습니다. 특별한 작품성이 되지 않으면은 가져가봐야, 아, 짐만 됩니다. 짐. 짐만 되고 힘듭니다. 아, 변화가 쫙 좋습니다.
옛날에 초보자 때는 이런 것도 다 갖다가 좌대 싸서 다 했는데 좌대 값도 만만치 않습니다. 살려주겠습니다. 아직은 한 두 시간 정도 탐색을 해보고, 자, 오늘도 여러분들 늘 보잘것없는 영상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 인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대한민국 대전에서 여러분들에게 방송해 드렸습니다. 새해에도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 자, 강을 한번 보시고, 저 건너편에 한라 시멘트, 한라 세멘트입니다. 한라 세멘트, 시멘트. 자, 여러분들 여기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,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맑은 산, 푸른 산 맑은 공기라는 쌍용, 쌍용 세멘트입니다. 여기 쌍용 시멘트. 그리고 저 위에는 한라 세멘트. 자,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대청댐 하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